자, 안녕하세요. 프로즐낚러 케이군입니다. 아, 제가 이번 영상은 아, 낚시 영상이 아니라 제가 직접 이렇게 어, 설명하면서 말할 영상이 될 건데, 아, 왜냐하면 제가 낚시하면서 있었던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창에 떠 있다시피 보이시죠? 두 번의 벼락을 피해간 기적의 사나이. 예. 자, 이게 뭐냐면, 아, 와이티엔에 제가 제보가 된 영상인데, 이제 처음에는 제가 페이스북에 올렸다가, 어, 제보가 돼서 영상에 뉴, <laughs> 이제 뉴스에, 뉴스에 이제 올라가게 된 겁니다. 어, 이게 일단 어떻게 된 일, 일이냐면, 이게, 어, 좀 된 영상입니다. 이게 십육 년 칠월 칠일입니다. 십육 년 칠월 칠일이고, 어, 어느 때처럼 이제 제가 요때 카약 낚시를 많이 다녔을 텐데, 낚시 두 시간을 하고 나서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바뀝니다. 아, 갑작스럽게 먹구름이 갑자기 잔뜩 끼게 되고 점점 어두워져요, 날씨가. 그러다가 이제 제가 잠깐 쉴 겸, 어, 제가 자, 잠깐 쉴 겸 제가 게임을 틀었어요. 예, 로그인 보상을 좀 받으려고 <laughs> 게임을 잠깐 틀었는데, 자, 갑자기 이제 천둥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. 아, 비 올라오는 갑다 하고 있었거든요. 보셨죠? 딱 고개를 들어 올리는 순간 진짜 코앞에 벼락이 떨어졌어요. 진짜 딱 고개를 올려서 수면을 딱 눈에 들어온 순간 갑자기 섬광 맞은 것처럼 번쩍 하더만, 예, 벼락이 떨어졌거든요. 이게 그리고 얼마나 가까이 떨어졌냐를 느낄 수 있냐면, 아, 이, 이게 번개가 원체 빨리 떨어지니까 안 잡히네요, 프레임에. 이 당시 그때 액션캠이 삼십 프레임 밖에 안 돼갖고, 어, 이제 왼쪽 이제 선글라스 알을 잘 보시면, 보셨나요? 다시 보여드릴게요. 왼쪽 선글라스 알을 잘 보세요. 번개가 얼마나 가까이 떨어졌는지 알 수가 있어요. 보시죠? 보시죠? 이게 진짜 이게 후방에 있는 액션캠인데 그게 하필이면 배터리가 부족해가지고 일찍 꺼졌거든요. 아, 근데 그게 살려, 살아 있었으면 진짜 대박이었을 거예요. 근데 안타깝게 그게 꺼졌고, <laughs> 렌즈 잘 보시 진짜 얼마나 가까이 떨어진지 알 수가 있어요. 보시죠. 두 줄, 한 줄도 아니에요. 두 줄이에요. 두 줄. 보세요. 두 줄이에요. 두 줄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 순간 다 해가지고 시선이 좌우 이리저리 <laughs> 이리저리 왔다. 어, 그래 이날 빠르게 차로 노져갔습니다. 왜? 위험을 느꼈거든요. 진짜 위험, 이건 진짜 이대로 물 위에 있다가 있으면 진짜 위험하다고 느꼈거든요. 자, 이러다가 아, 이 뒤에 거는 영상이 안 찍혔어요. 왜냐면 꺼졌거든요. 자, 댓글에 제가 댓글을 왜 댓글이냐면, 이게 차량 후바 블랙박스 카메라인데 제가 한 요쯤에 오고 있고요. 오다가 거의 이것도 거의 삼십에서 오십 미터 사이쯤, 예, 벼락이 또 두 번째 떨어졌습니다. 두 번째. 두 번째 이랬다. 요건 딱 한 줄. 예, 바로 코앞에 떨어졌어요, 진짜. 이거 배가 플라스틱이어서 망정이지. 씨. <laughs> 전기통하는 씨. 그런 거 타고 있었어 봐요. 진짜 큰일 났다니까. 진짜 코앞에. 이게 두 번째도 진짜 어떻게 보면 용왕님이 도와주실지도 몰라요. 너는 아직 이 승에 남아서 렁크를 잡아야 된다. 너는 아직 올 때가 아니다. 라면서 도와주신 걸 수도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게 어, 와이티엔에 기사가 하면서 와, 아마 살면서 이런 걸 제가 받아보기 진짜 힘들 거예요. 왜냐면 좋아요가 <laughs> 자, 현 시간 기준으로 만 사천백삼십칠 명이에요 지금. 어, 거기에다가 좋아요, 좋아요 놀, 아, 좋아요가 만 삼천육백구십일 명, 멋져요 이백칠십오 명, 최고의 육십 명. 댓글, 댓글 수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.
굉장히
댓글 수도 진짜 어마해요. 천칠백 개가 넘어요 댓글이. 그리고 이게 왜 일로 안 뜨지? 보시면 성지 순례가 됐어요. 성지 순례했습니다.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. 요, 아, 요번은, 아, 감사합니다. 이거 처음 읽었는데 정용화 닮으셨어요. <laughs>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키 크게 해주세요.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. 앞날에 행복만, 행복만 가득하길. 이전 댓글에도 성지 순례 왔습니다. 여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. 행복하게 해주세요. 복권 살게요. 감사합니다. 성지 순례 왔습니다. 머리카락. 아, 아, 지금 이 년 한참 지났으니까 지금 이제 전역한 지 이 년 되셨겠네요. 당신이 한국의 루피인 것입니까? 크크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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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잼, 아, 아, 노잼이고요. 아, 아, 완전 진짜 성지순례가 됐어요, 댓글에. 이거 다 <laughs> 살 빠지고 키 크게 해주세요. 좋은 일만 많게 해주세요. 로또 먹게 해주세요. 로또, 다들, 다들 로또에. 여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. 다 봐요. 다, 다시 사람 생각하는 게 다 똑같다니까. 로또라니까. 우와, 소원 빌어야겠다. 댓글 진짜 많이 달렸어요. <laughs> 제가 그래서 달았어요. 아무 이상 없습니다. 그리고 다들 저에게 소원 비셔서 요령이 없다. 이날
이제
조회수도 엄청난 걸로 알거든요, 제가.
좋아요. 제가 살면서 뭐 이제 유튜브 시작한 초, 초년생이지만 어, 제가 제 생각에 이런 커리어 찍기가 <laughs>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. 와, 공유도 육백사십삼 회나 됐고 조회수가 와, 조회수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. 와, 제가 유튜브 한창 성장되고 진짜 이래 찍었으면 진짜 어마어마했을 건데, 와, 엄청납니다. 어, 맵 제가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많이 왔는데 그때 근데 하필이면 제가 어, 번호도 좀 이상하고 야간 끝나고 한참 자고 있을 때라 제가 전화를 못 받았는데 그때 전화 한 총 다섯 건 왔습니다. 다섯 건 전화를 왔는데 아, 다 기자분이었더라고요. 보니까 기자분들이 다 전화 와서 아, 취재 가능하냐고, 영상 써도 가능하고 가능하냐고 하고 뭐 퍼가도 되냐고 그랬거든요. 제가 그래갖고 아, 뭐, <laughs> 저야 뭐 그 이럴 게 없어 그냥 퍼가셔도 됩니다. 그래갖고 퍼, 다 퍼가셨거든요. 예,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.
와, 그러니까 <laughs> 바로 옆에 역시 리어차. <laughs>
이날 전화 인터뷰였어요. 전화로 와이티엔에서 전화 와서 전화 인터뷰로 진행했습니다.
네, 날씨 진짜 좋았거든요, 간만에. 또 타고 십 분 만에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와서 또 비가 오려나 보다 그러고 있다가 잠깐 폰 보고 있는데 갑자기 <laughs> 번쩍 하더만 옆으로 갑자기 벼락이 깜짝 놀래갖고 <laughs> 저도 영상 보셨다시피 경직돼가지고 빨리 철수한다고 막 노져가고 있는데 차 옆으로 또, 또 떨어졌거든요. 네. <laughs> 그래갖고 깜짝 또 이래 빨리 노져서 차에 들어가고 폰도 끄고 이래 가만히 있었어요.
폰이에요.
그래서 <laughs> 죽는 줄 알았어요, 진짜.
컴퓨터가 아니라.
<laughs> 그 이후로도 강으로 많이 떨어졌어요. 이 고기들도 한 오 초간 계속 파닥파닥 거리거든요.
더 번개 칠 때도 저렇게 보셨다시피 차 안에 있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낚시하다가 천둥이 친다, 번개가 친다 그런 끼미가 보이면 제발 낚시를 하지, 하시지 마시고 차에 들어가서 지날 때까지, 아니면 철수를 해서 집에 가서 예, 발 닦고 아, 뭐 라면이나 <laughs> 끓이시든지, 예, 꼭 무리하게 낚시하지 마시고 예, 천둥이나 벼락이 치면 꼭 철수하시기 바랍니다. 잘못하면 진짜 죽어요.
다시 싱싱이 왔습니다. 야, 드디어 먹었어. 야, 먹었어요. 딱. 야, 공격이 기가 막혀. 와, 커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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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요. 야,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거의 날아먹어요, 날아. 와. 야. 오, 야, 오, 여기 보시면 식물 나무대가 있습니다. 딱 처음에 첫 캐스팅 했을 때, 썰을 풀었을 때, 스톱을 하다가 다시 빨리 회수해서 왼쪽 조금 옆으로 갔는데 달려와서 먹었어요. 와. 아, 좋아요. 좋아. 아, 사이즈 좋고. 힘이 진짜 잘 써요. 어, 할 거야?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좋아. 어우, 어우. 오, 진짜 있어요. 아, 좋아. 이야. 자. 어우, 사이즈 진짜 무지하게 좋다. 어. 야, 지금 첫 낚시하는 사이즈가 하나 나왔는데, 너무 좋아. 자, 픽션이 너무 좋아서 완전 톱 같아요. 백세 플로우보다 일 층 이상 되는 거 톱 겁니다. 아주 계속 좋은데.